오늘은 이제 레이 캠핑카랑 폭스바겐의 그랜드 캘리포니아 캠핑카 두 대 준비했습니다.
레이는 세미 중에 완전 세미고 그랜드면은 수입 motorhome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 극과 극으로 준비했습니다.
야, 이 개방감 어떻게 할 거지 이거 진짜? 일반 밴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개방감 아닙니까? <laughs> 옵션들이 꽤 다 들어가 있네요. 인산철 200에 청수 60리터나 들어가 있어요. 어닝.
스타렉스도 청수 보통 30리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레이에 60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빔 프로젝트, roof rack, awning room.
네.
아, 네네네네.
네.
<laughs>
밤에 영화 같은 거 딱 한 편 보시고 앞에 이제 바다만 있으면 딱이겠는데요?
네네. 야. 네.
네.
이러한 그림.
국내에 50대밖에 없어요.
아, 희귀 매물이네요.
네.
추가 옵션이 엄청 많은데요?
차주분이 옵션 비용에만 거의 1,000만 원을 사용했다고 하셨어요.
와, 견인고리. 야, 이게 비용 많이 드는 거네. 자전거 캐리어.
실내가 천장이 진짜 높아서 거리가 많이 높아요.
와.
당기시면은 침대가 내려와요.
어우, 자, 이렇게. 아, 벙커 패드 그냥 만들어졌네요, 그냥.
네.
햇기차는 무조건 있어야 되네요.
네.
맞아, 맞아. 네네.
이게 저희가 이제 세팅을 해놓은 게 아니고 이 차량 순정.
네. 아, 이게 폭스바겐 순정이라고요?
네, 순정입니다.
<laughs> 네.
여기 이제 딱 꽂으면은 원래 얘 자리에 이렇게 스프링이.
아, 좋다.
네.
스프링으로 이게 진짜 편하다고 하던데 여기 침대가 옆에 확장이 돼 있네요, 그쵸?
네. 네, 양쪽으로 이제 확장이 돼 있어서.
네, 야, 이게 양쪽 다 돼 있어요, 이렇게.
네. 폭스바겐 순정 수납함인데, 네.
이것도요? 와, 신경 많이 썼구나, 폭스바겐에서.
네.
그 실내 공간이 꽤나 넓기 때문에 요걸로 캠핑을 하시는 커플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일단 중고 매물이죠, 이것도.
네, 이것도 중고입니다.
이야, 중고에 묘미 많다. 뭐 텐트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옵션들.
젊은 부부나 아니면 젊은 커플들이 딱 그냥 여기저기 놀러 다니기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자, 실내를 여러분 이렇게 이제 77 모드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쵸?
네.
야, 이 개방감 어떻게 할 거지, 이거 진짜? 일반 밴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개방감 아닙니까? <laughs> 가격 2,300만 원, 차량 포함.
네, 맞습니다.
그쵸? 2001년식이 얼마 안 됐어요.
네, 2년밖에 안 됐죠.
네, 거기다가 2만 정도 여러분.
네.
옵션들이 꽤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인산철 200에 인버터도 들어가 있고요.
네.
청수 60리터나 들어가 있어요. 어닝.
스타렉스도 청수 보통 30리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레이에 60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무신 히터 들어가 있고요.
네.
뭐 빔 프로젝트, roof rack, awning room, 전자레인지, 확장 테이블, 천장 마감되어 있나 봐요.
네. 네.
이렇게 옵션 괜찮습니다.
네. 구매가가 그때 3천 초중 정도 구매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아, 그래요? 이것도 한 1,000만 약간 안 되게 감가가.
네.
일단 돈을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어닝도 들어가 있고 roof rack 작업도 별도 비용이 들어가니까.
네.
여기서 이제 세팅해가지고 앞에 이제 바다만 있으면 딱이겠는데요?
그쵸, 그쵸. 네, 이러한 그림.
네.
아, 역시 이게 외모가 중요하네요.
<laughs>
아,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는 이제 태블릿 PC 같은 거 얹어가지고 이제 돌리면 안쪽에서 이제 볼 수 있게 TV 대신에.
네. 아, 네. 이쪽에 어닝 텐트를 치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시는 거 되는 거네요, 여기서.
네, 여기서 뭐 테이블에 의자 양쪽으로 놓고 여기서 생활하셔도 되고.
네. 그렇죠.
네.
그럼 저 전자레인지 위치 딱 저기가 맞는 것 같고요.
네.
이러한 마감들을 다 별도로 다 하셨네요, 그렇죠?
네.
커튼이나 이러한 것들도 이게 옷걸이 같아요, 요거는. 그렇죠?
네.
문 닫았을 때. 키가 크셔가지고 누우실 수 있을까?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키가 몇이죠?
저 85요.
185, 여러분.
네.
요 정도 꽉 들어가는데 큰 키시니까 일단 이쪽이시면 되겠다. 이쪽이시면 이제 나오네요.
네.
저 다리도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고요.
여기 이제 그 스크린 해가지고, 네.
빔 프로젝터도 달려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빔 프로젝트까지 이제.
아, 감성 돋는다. 아, 네네네네.
네.
<laughs>
이렇게 해서 뭐 밤에 영화 같은 거 딱 한 편 보시고.
네네. 저거는 뭐예요?
얘는 팬 안에 팬 들어있는 건데 수납도 여기.
테이블로 쓸 수 있죠? 그쵸.
네.
영화 볼 때 딱 내려놓고 보면 되겠다. 하면 약간 그쵸, 그쵸.
네, 여기 뭐 팝콘 같은 거 이렇게 얹어 놓고, 네.
야, 구성 괜찮다.
먹으면서.
좀 럭셔리한 피크닉이 되겠는데, 이렇게 되면?
네.
여기 앞쪽 2는 swivel이 되기 때문에 주행할 때는 그렇게 주행을 하시고, 캠핑 즐길 때는 이렇게 즐기시는 거죠.
네. 네. 이쪽은 이제 안에 배터리 같은 거 들어있는 거고, 네.
아, 배터리랑 뭐 수전 이런 거 들어가 있나 봐요.
네. 여기 이제 조그만 것들은 실으실 수 있고, 여기 이제 외부 샤워기 꽂는 곳.
네. 샤워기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223kg 인버터 들어가 있었어요.
네.
그쵸?
네. 콘센트랑 12V 꽂는 거 다 들어있고.
네. 이렇게 주행하면서 깨알이다 이런 거 다 그냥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반디, 이게 레이 캠핑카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모델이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Roof rack이 들어가 있고 여기 텐트들 많이 있고요. 다 배터리도 200A 정도 피크닉에는 충분하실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2300의 세미 캠핑카, 차박 캠핑카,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베이스를 까셨습니다. 이제 자, 극과 극이었어요.
네. 네.
다음은 엄청 럭셔리한 겁니까?
네. 다음은 이제 럭셔리 폭스바겐의 그랜드 캘리포니아 보러 가시죠. 이게 이제 폭스바겐의 그랜드 캘리포니아라는 차량이고 국내에 50대밖에 없어요.
네. 아, 희귀 매물이네요.
네.
이게 폭스바겐에서 직접 제작한 캠핑카.
네, 맞습니다.
아, 어떨지 진짜 궁금합니다.
네.
영상으로만 봤는데 일단 차량이 되게 높아 보이거든요.
네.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 거죠?
지금 높이가 2.9.
길이가 한 6.1m 정도 됩니다.
아, 길이는 노멀한 우리 밴 사이즈고 높이가 높아요.
네. 네. 실내에 이따 들어가 보시면은 천장이 되게 높게 느껴져요.
네.
천장이 진짜 높아서 거리가 많이 높아요.
와,
이제 폭스바겐의 그랜드 캘리포니아 차량, 연식도 지금 이제 거의 2년을 향해 가고 있는 22년 1월 모델, 그리고 주행거리도 14,000km.
거리도 얼마 안 되네. 얼마 안 됩니다.
네.
거기다가 배터리도 720.
네.
괜찮네. 노멀하네요.
네. 뭐 청수 오수도 110에 90.
우리 네, 이 정도면 밴이니까 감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시동은 트로마가 들어가 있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고정식 변기.
네. 네.
추가 옵션이 엄청 많은데요?
지금 이분 차주분이 옵션 비용에만 거의 1,000만 원을 사용했다고 하셨어요.
와, 봅시다. 이게 블랙박스 당연히 하시는 건데 견인고리.
네.
야, 이게 비용 많이 드는 거네. 자전거 캐리어. 시트 다 바꾸셨어, 시트를.
네.
방충망도 추가하셨고.
1억 1,800만 원.
차량가 원래 자체가 비싸니까 중차도 한 1억이 넘기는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우리 얘기 드려야 될 게 감가율 얘기 드려야 되거든요.
감가율. 네.
네.
이 차량이 원래는 1억 5천만 원이고 거기에 이제 추가로 옵션을 1,000만 원 정도 사용하셔서 총 1억 6천만 원 정도 들이신 건데, 지금 거의 2년 채 안 된 시기에 4,200만 원이 감가된 거예요.
4,200만 원 감가. 와, 감가 진짜 많이 됐다.
네, 맞아요.
야, 이렇게 되면은 사가시는 분은 thank you 아닙니까?
Thank you죠.
그렇죠?
차주분은 이제 슬프지만 구매자분은 이제 thank you죠.
차주분 눈물 흘리시지만 <laughs> 사가시는 분은 감가가 떨어져 있어서 다시 2차 판매 하신다 그래도 감가가 많이 있진 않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장점도 있네요.
네.
야, 4천만 원 감가 1년에. 자, 그러면 어디부터 볼까요, 우리?
우선 들어가기 전에 밖에 세워져 있는 이 테이블이랑 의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저희가 이제 세팅을 해놓은 게 아니고 이 차량 순정.
네네. 네. 아, 이게 폭스바겐 순정이라고요?
네, 순정입니다.
<laughs> 폭스바겐 이런 것도 해요?
이거를 이제 네, 접어가지고 여기 이제 의자랑 테이블 넣는 공간이 있어요.
네. 아, 요렇게
여기 이제 딱 꽂으면은
딱 들어가네.
원래 얘 자리에.
아, 좋다. 여기 특징적이었던 게 진짜 여기 상부장이 마감도가 진짜 좋았었거든요.
네. 네.
이렇게 모양이 약간 이렇게 라운드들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실내가 이쁨 하고 있어요.
네.
수납도 굉장히 많네요.
네. 이게 이제 유럽형 스타일로 여기 뭐 자전거도 실으실 수 있고.
얘가 올라갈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네, 얘가 이제 들면은 저기 이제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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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네.
여기 버클로.
네네.
닫으면은 뭐 이런 형태로 여기다가 이제 뭐 스쿠터나 자전거 같은 거 실을 수 있게.
그렇죠. 유럽에 이게 때 가장 popular한 레이아웃이긴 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얘 장점이 이 침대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프링이, 네.
네. 네. 아, 스프링으로 이게 진짜 편하다고 하던데 무게 분산이 잘 돼가지고 이쪽 다 들어가 있나 보네요, 이렇게.
네. 네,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침대가 옆에 확장이 돼 있네요, 그렇죠?
네, 양쪽으로 이제 확장이 돼 있어서,
네. 야, 이게 양쪽 다 돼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안에가 그러면은 지금 185이시잖아요?
네.
누워 보셨어요?
네, 누워봤습니다.
아, 누울 수 있으셨어요?
네.
아, 충분히 확장이 되어 있는 거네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추가하신 견인고리.
아, 견인고리.
네.
이게 유럽식 13핀인가요, 이게?
네.
그쵸? 되어 있는 견인고리로 되어 있다.
네.
또 뭐 있어요, 후면에? 아, 자전거 캐리어 있네요?
네, 자전거 캐리어도 달려 있어요. 원래 처음에는 자전거 캐리어만 사용하시다가 이제 그 전기 자전거가 들기 너무 무거우시다 보니까 이것까지 추가로 이제 네, 다셨어요.
가셨어요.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옵션 추가한 게 여기 보시면은 가스통도 2개.
와, 크다. 뭐 이거 해놓으면 1년 쓰겠는데? <laughs> 버너랑 난방을 가스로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더요?
얘가 이제 폭스바겐 순정 수납함인데, 네.
이것도요? 와, 신경 많이 썼구나, 폭스바겐에서.
네. 네.
야, 이 폭스바겐 순정이라고.
네.
<laughs> 괜찮네.
이렇게 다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네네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보시죠.
네, 실내 한번 보실게요.
알겠습니다.
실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장이 진짜 높아서 거리가 많이 높아요.
와, 진짜 쾌적하다.
네.
천공 높으면 실내가 진짜 여유로워지거든요.
네.
공간이 밴이기 때문에 좁을 텐데 천장에서 만회해 주는 거네요.
네. 네.
여기가 지금 드랍 베드인가요, 저게?
네. 이게 이제 드랍 베드. 이거 누르시고 당기시면은 침대가 내려와요.
어우, 이렇게 싹 내려오네.
네. 여기 사다리 올라가서 위에서도 이제 주무실 수 있고.
자, 이렇게. 아, 벙커 베드 그냥 만들어졌네요, 그냥.
네. 여기서 이제 한 분 정도는 네, 누우실 수 있고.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게. 간편하게 내려오는 거 진짜 괜찮네요, 아이디어가. 이렇게 이쪽에는 180인데도 이렇게 잘 수 있는 부분이고, 약간 높이가 답답할 수 있는 거를 햇기창이 있구나.
네.
그래서 햇기창 무조건 있어야 되네요.
네.
맞아, 맞아. 자, 이렇게 놓을 때도 간단하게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요.
다시 눌러서 올리시면 끝.
끝.
네.
네. 요런 게 참 괜찮네요.
네.
기술적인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도입이 돼서 좋을 만한 기술인 것 같고, 아래쪽은 이렇게 다이닝 네 분이 swivel chair에서 즐기시는 구조네요.
네.
냉장고가 이거네요.
네.
대략적으로 한 50리터 약간 넘을 것 같아요.
네.
55리터 정도. 냉동고도 따로 있고요, 이렇게.
네.
아, 공간 활용은 되게 좋겠다. 확장판인가요?
네.
여기서 <laughs> 앙증맞긴 하네요, 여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확장해서 놀 수 있는. 네.
요거는 뭐지? 아, 이거 선반.
네. 화장실 한번 볼까요?
네. 야, 화장실 다 금형 마감으로 다 되어 있네요, 이렇게. 진짜 깔끔하게 쓰셨네. 실내 공간이 작지 않은데요? 밴 치고는?
네. 앉아도 뭐 충분히 공간이.
아, 괜찮네. 네네네네. 근데 공간은 잘 빼신 것 같아. 좁지 않게 하시려고.
네.
토출구 저기 있다. 여기 있네요, 그쵸?
아, 여기 있네요. 네.
네네네. 놓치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 싱크대는 슬림하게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스레인지, 싱크볼.
네, 싱크볼 이렇게. 여기는 다 상부장들 쭉 들어가 있어요.
네.
침대 쪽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아, 확장이 되어 있어서 그쵸, 185, 20입니다.
네.
두 분 주무시는 정도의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이 벽체도 이 차량에 들어가는 그런 마감재인 것 같아요.
네.
많이 보던 마감재예요, 그쵸?
<laughs> 흔히 볼 수 있는.
네, 캠핑카에서 잘 안 쓰는데 차량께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네.
역시 순정 만드는 곳이라서. 여기는 어떻게 열립니까? 아, 위로 이렇게 열리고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여기 이제 ambient도 색깔 이제 바꾸실 수 있고.
아, 그래요? 컨트롤로?
네.
네네네. 구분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에어컨.
천장형 에어컨 도메틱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루프형으로 들어가 있네요. 상부장들이 쭉 뒤쪽에서 수납 부분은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높이 부분도 충분히 차량 베이스를 일부러 높인 이유가 있네요. 그쵸?
네.
이런 장점들을 주는구나.
푹신푹신해요.
네, 아까 스프링 그것 때문에 여기서 짐도 그냥 꺼낼 수 있도록 뚫려 있는 구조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렇게 다 살펴봤습니다.
네.
일단은 극과 극 체험 너무 재밌게 잘했고요. 정리 한번 부탁드릴게요.
2천만 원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레이 캠핑카 먼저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1억 1,800만 원이지만 럭셔리한 국내 50대밖에 없는 폭스바겐의 그랜드 캘리포니아 캠핑카였습니다.
선택하는 이유는 둘 다 있겠다 생각 듭니다.
네.
둘 다 장단점이 명확해요.
네.
가격적인 부담은 있지만 진짜 편하겠다.
맞죠.
그쵸? 레이는 가격 부담은 없지만 조금 작긴 하네 많이 <laughs> 막 이런 느낌.
<laughs> 그쵸.
<laughs>
가격도 극과 극이지만 크기도 극과 극.
네. 네.
밴 타입의 이 정도 크기면은 엄청 큰 거거든요.
그렇죠. 높이가 주는 장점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큰 차별점이네요.
맞아요.
여기는 신차존이죠, 그렇죠?
네, 신차존인데 지금 저희가 신차 영남 캠핑카 지금 트래블라인 660이랑 350 두 개를 지금 전시해 놨거든요.
네. 그렇죠, 영남 캠핑카. 네.
지금 보시면은 뭐 판매까지 이제 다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정식적으로 이렇게도 갖다 놓으셨고, 프로모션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660 마스터 기반의 C클이에요.
네.
9,200만 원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트래블라인 350 굿바이 디젤로 네, 350만 원 프로모션으로 이제 20대 한정이었는데 지금 17대가 팔리고 딱 3대밖에 안 남았어요.
네. 네. 다 나갔어요?
네.
야, 대단하다. 트래블라인.
네.
세 대밖에 안 남았답니다, 여러분.
네.
서두르셔야. 이 가격은 좀 최저가잖아요, 신차 기준에서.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중고 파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신차 기준에 350만 원 할인이 들어가 있어요. 숏바디지만은 넓은 수납함이 들어가 있고, 실내 레이아웃이 짜임새 있게, 여기 실내가 1인 침대가 여기가 되고요. 여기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경되면서 다양하게 레이아웃 짤 수 있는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350 여러분 3대 남았답니다. 마지막 디젤.
딱 3대 남았어요.
이제 갈수록 스펙트럼 넓어져요.
네.
완전히 이제 차박차까지, 레이까지도 확장 범위가 있고 신차부터 이렇게 수입 모터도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도 발전하시는 우리 G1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